자, 기능 구현을 위해서 유니티로 넘어왔습니다. 자, 일단 search by type 요거 해제해 줍시다. 해제해서 전체 씬을 보고요. 요 씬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죠. 일반적으로 요 씬 구조에서 보면 라이트, 조명과 그 다음에 environment, 실제로 요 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기능들은 뭐냐면 실제로 태양, 요 directional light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global volume이라고 해서 실제로 여기에 이제 흐릿한 효과들을 주는 기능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environment를 보게 되면 제일 먼저 들어가야 될 것이 첫 번째가 요 썸네일입니다. 요 썸네일은 뭐냐면 카메라예요. 그래서 실제로 요 재생을 하면 요런 식으로 이 맵이 어떤 맵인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. 요 썸네일이 필요한 이유는, 요 카메라가 필요한 이유는 실제로 우리가 이제 메타버스를 갔을 때, 우리 아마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화면 등이 바뀌는 거나 요 맵이 어떤 맵인지 실제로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기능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요걸 올릴 때도 요 맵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보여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, 그래서 요 카메라가 필요하고요. 지금 이제 요 씬에서 퀘스트라고 해서 이렇게 작동돼서 보면 여기 보면 요런 식으로 자, 이런 것들을 해보자 라고 이제 임무들을 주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지금 사실은 요 퀘스트 구조를 보게 되면 살짝 어려워요. 여기 보면 이제 어떻게 시작할 거고, 그 다음에 저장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리워드는 어떻게 되고 어떤 것들이 있다. 이 task에 어떤 임무들이 있어서 타입이 뭐 체크냐 progress bar냐 라고 해서, 자, 먼저 요 interest 지점을 지나고 동전을 모으고, 그 다음에 동전을 캐고, 그 다음에 깃발을 올려라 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스타트 이벤트 해서 깃발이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완료가 되었을 때 이제 깃발이 자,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 기능들이 있다라고 이런 이제 기능들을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. 다만 요 기능들은 이제 단시간에 하는 것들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요 기능은 뭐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만 아시고 이제 사실은 활용은 조금 더 공부를 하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썸네일 카메라와 두 번째로 이제 필요한 것들이 뭐냐면 entry point입니다. 이 entry point. 자, entry point라는 건 뭐냐면 메타버스가 시작됐을 때 시작되는 지점이에요. 그래서 이 entry point를 더블 클릭해서 보게 되면 여기 보면 이런 지점이 있죠. 이런 지점이 있고 요 지점에서 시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entry point 지정하는 거는 어떤 물체나 object를 만들어 주거나 아니면 여기서 special하고 요 entry point를 추가하게 되면 요 시작 지점을 설정할 수 있어요. 다만 여기서 주의점은 뭐냐면 요 entry point는 반드시 땅에 있어야 합니다. 만약에 요 entry point가 위로 있게 되면 에러가 나요. build에서 에러가 납니다. 제가 여러분들 설명을 위해 이 entry point를 살짝 위로 올려 볼게요. 1.05인데 뭐 살짝 위로 올리게 되면 어떻게 되냐? Test active scenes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지금 이제 업로드가 사실은 에러가 나는데 지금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이제 이 에러가 나고 있는데 여기 에러가 보면 요 configuration 에서 issues 하고 check issues라고 봤을 때 실제로 요 이제 지금 entry point가 아직 땅보다 지금 요거는 용납할 만하니까 요렇게 지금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요걸 더 올리게 되면 에러가 납니다. 에러가 나거나 아니면 이제 문제가 생기죠. 만약에 요 entry point가 없다, 없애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entrance point 요거를 제가 없애버리면 이거 없애고 이렇게 해서 account issue에서 refresh를 해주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에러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죠. No entrance point found. 이렇게 되면 실제로 업로드도 안 되고 build도 안 됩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요 Entrance point예요. 그래서 씬을 만들게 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이 entrance point를 지정해 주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걸 지금 제가 많이 올렸죠. 여기 configuration에서 다시 이슈에서 한번 올리게 되면 요 높이는 사실은 얘가 지금 용납할 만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요것도 너무 올리게 되거나 땅이 아닌데 하게 되면 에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environment setting override라는 거는 뭐냐면 실제로 요 기본 세팅 등이 있어요. 예를 들면 우리가 마우스로 이렇게 클릭해서 이동할 수 있는 거, 키보드 없이. 그 다음에 네, 카메라 조정이라든지 아바타 컨트롤 모드, 이제 아바타 키보드 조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설정 등이 있습니다. 다 이러한 설정들을 바꿔주는 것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요 기능들 만약에 내가 이렇게 이제 키보드로만 옮기고 싶다라고 하면 요 environment setting override를 추가해 주셔서 세팅을 바꿔 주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냥 기본으로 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요 point of interest예요. 그래서 요 point of interest는 여기서 보면 special에서 보면 실제로 여기 보면 point of interest를 해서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. 추가하실 수 있는데 이 구조를 보면 point of interest에서 이 구조를 보시면 여기에 이제 텍스트 하고 여기 요 on text display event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에서 넣게 되면 어떤 게 만들어지는데요. 이 기능을 한번 보게 되면 요 point of interest 기능을 봅시다. 기능을 보면 요렇게 이제 텍스트 그 이벤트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trigger 이벤트에서 요게 들어왔을 때 어떤 이벤트가 있냐 라고 해서 이제 요 이벤트 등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텍스트를 띄우는 것들을 만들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요 기능들이 이제 가장 많이 쓰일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. 자, 세 번째로는 이제 텔레포트 기능 해서 텔레포트 더블 클릭을 해서 보면 요 기능을 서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. 요 텔레포트 기능은 텔레포트가 있고 실제로 타겟에서 요 이동이 있습니다. 자, 요 공간에 들어갔을 때 텔레포트를 어디로 갈지를 설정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.
자, 그 다음에 trigger collectible을 보시게 되면 요거는 자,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trigger 해서 실제로 여기서도 보면 special에서도 trigger 이벤트에서 생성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면 trigger가 있고 이 trigger는 공간을 인식하는 스위치예요. 공간을 들어갔을 때 여기 보면 소리가 나고 동전이 사라지고 그 다음에 particle이 재생이 되고 그 다음에 요게 다시 이벤트가 이제 들어오면 다시 이제 켜질 수 있게 만들어 놨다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순서를 줘서 할 수가 있고요. Interactable particle이나 이제 요 것들도 보시게 되면 요거는 실제 코인 들어왔을 때 우리가 particle이 뜨거나 하는 것들 기능을 주기 위해서 두 가지 다 기능을 넣어놨어요. 자, 그래서 요 이제 interactive particle은 여기서 F키를 눌렀을 때 어떤 것들이 나오는 기능들이고 여기도 보시면 자, 텍스트 여기 보이는 텍스트를 넣고 그다음에 바뀌는 것들이 뭐 이제 change를 하거나 도어를 열리게 하거나 이런 식으로 아이콘 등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걸 했을 때 어떤 거가 아이콘이 된다 라고 하고 여기에 interactive 이벤트에 이런 것들이 발생된다 라는 것들을 넣어 주시면 발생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 trigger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요 박스 안에 이제 들어갔을 때 trigger 이벤트가 발생됐을 때 요 애니메이션을 재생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hot seat 요거 같은 경우에도 요 어떤 object를 놓고 여기에 네, 의자가 있죠. 요 의자를 놓고 요 의자에다가 사실은 seat hotspot이라고 하게 되면 마우스를 클릭하면 클릭을 하게 되면 놓을 수도 있어요. 요 기능도 요 special에서 보면 seat hotspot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empty frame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제 액자를 넣어서 공간을 넣을 수 있고 screen share, 그 다음에 interactable flag나 이거는 사실은 요 interaction particle이나 trigger 기능과 똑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우리 inspector의 기능이 있고 요 기능에서 on interactive event 요 항목에 플러스를 해서 넣어주시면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구조들을 이제 우리가 눈으로 간단하게 살펴봤으니까 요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메타버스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.